네, 안녕하세요. 장태윤TV입니다. 오늘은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냥
제 친구 도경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어떤 님과 같이 할 건데요.
남노의 게임스나
이 님은 제 옆에 있지 않아서 조금 말하기가 어려워요.
네, 뭐야, 8, 8, 8, 아, 내가 노안이 돼서 잘 안 보니.
88990이라는 님입니다. 제 친구이죠. 도경님도 아십니다. 자, 그러면 친선전투 첫 번째 판. 제가 만든 맵, 에드거. 이거는
이것만 써야 돼.
에드거 굳이 안 써도 돼요. 근데 순간이동이 중요해요.
왜죠?
핫존이잖아요.
순간이동이 중요해.
그래서 님은
8비트? 고전행동.
8비트 하세요. 아니, 내가 8비트 할게요. 당신은 투척수 하세요.
투척수 아무거나.
8비트.
아니면은
8비트 순간이동 가능하니까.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야, 잠시만요.
왜요?
취소하고 다시. 잠시만. 아,
아, 님을 이쪽으로.
난 그 말이 아니고.
뭐요?
아니, 그냥 여기에 일단 놔둔 상태에서 그냥 AI를 없애라는 거지.
시작합시다.
네, 그냥.
아, 님 추방해버려요. 빨리 안 하세요.
아, 나 그냥 탱커 할래. 에라이, 모르겠다.
5초 안에 못하면 저 화냅니다. 5, 4,
했는데? 3, 1.
2, 1.
추방시킬까?
추방시킬까?
아, 근데 추방시키면 좀. 아, 그냥 추방시켜.
님 지금 안 해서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죄송합니다.
네, 나와주세요. 네, 추방을 시켰습니다.
갑시다. 당신 투척수 하라니까요.
아니, 네가 시간을 안 주니까.
빨리, 빨리, 빨리.
네, 여러분, 또 나중에 로브를 할 거라. 저는 그냥 이거 하겠습니다.
스킨 있는 걸로
하지. 아니지, 아니지. 아, 들고 마, 그걸.
오, 이번 판.
어?
아, 우리 망했는데.
애쉬님인데.
아, 애쉬가 있어요. 제가 한번 클리어 해볼게요. 일단은 상대편이 지금 유리한 상황.
응, 와이파이 고민.
오케이. 저 잘했죠?
Oh my God. 그러면 저는 치트키를 쓸 거예요. 여기 놔두고 이렇게 가면은
가봅시다.
아주 좋죠. 와봐 너네. AI들아 와봐.
네, 저
올 수 있으면 와라.
하창 못 샀다. 잠시만. 아, 잘못 썼다. 실수했네요.
자, 여기다가
이제 여기 링 하면은 오케이.
오케이, 다 죽였죠.
네, 저희가
저 앞에 뿌려주세요. 저 앞에.
여기요?
애들 태어났는데.
저 잘하죠? 아, 죽었습니다. 아쉽게도.
왜들 아파가 장난이 아니네요.
인싸입니다, 인싸.
오케이, 이겼습니다.
아, 이거.
진선이어서 이거.
스타 플레이어 왜 치지? 아닌가?
자, 번째.
아무튼 그 88990님은 그냥 잊으세요. 네.
좀 미안하지만.
미안해요.
마지막 판이 될 수도 있는. 프랭크. 아, 이 맵 좀 그래요.
아, 그 점프 갑시다.
나는 못해는 좀 오징어 게임.
아, 오징어 게임 갑시다.
오징어 게임 진짜 재밌어요.
나,
이거는 약한 brawler도 해도 우리가 어차피 이기가 돼 있어.
아니,
발리로 할게요. 제가 세상에서 제일 못하진 않지만 그래도 엄청 못하는.
어?
발리 진짜 못하는데.
아, 그럼 왜?
어차피 이겨.
뭐? 근데 태훈아.
어?
근데 이 아, 태훈이.
님이라고 해주세요. 네.
아, 저 체력 없어요. 아니. 아!
아, 제일 잘하는 brawler인데 왜 죽으시는?
아니, 제일 잘하는 brawler 아닌데.
어!
아, 내가 발리할걸.
자, 뿌려주면.
일단 빨리.
와, 진 똑똑하네. 하지만 넌 죽게 돼 있다는 걸.
난 끔찍한 거 못 봐.
자, 이제 하차 찾고요.
이거 마지막 판이다.
어? 뭐야?
클리어.
뭐야, 이거? 어? 스타 플레이어 너랑 나랑 이었습니다. 네, 이거 막판입니다.
막판!
그 다음에 바로
이거 우리 팀 한 명 줄일게요.
네.
대신에
제가 좋아하니까.
그리고 우리 가장 못하는 brawler예요.
아, 이거는 아니 이거 나 가장 못하는 애가 바로
아, 가장 못하는 애가 아니어도 그냥 해.
<laughs> 나 그래도 한 두 통인데 이게 한
제일 못하는 거는 말하진 않을게요. 좀 님들이 좋아하는 brawler일 수도 있어서.
나 한 아, 근데 태훈아. 아, 태훈님.
네.
요즘 유행하는 거 그 이탈리안 브레인님 아세요?
네, 알죠.
아, 일단 가보자. 아, 가버려.
MZ.
네.
이거는 그냥 좁혀가면서 이기는 겁니다. 자, AI들 와도 어차피 익사해서 죽어요.
어, 레드 와이파이 걸렸어요.
잘 가요.
패드가 좀 힘들지 않나요?
패드가 더 쉬워요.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자, 이제 로블로 들어갈게요.
네, 저는 일단
그러면은 브롤은 자, 팀 나가기.
네, 팀 나가기에서 정리.
자, 브롤은 여기까지. 나중에 또 재밌는 방송. 이따가는 로블.